우리 4시에 떠났나?
이런 코스 한번 타줘야 이제 되는데 힘드네요.
아, 황새에서 리본이 있는 거 보니까 이게.
<laughs> 와, 오늘 박지 검봉산 헬기장에 지금 도착을 했고요. 안녕하세요, 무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근 한 달? 한 달 만에 백패킹을 나왔습니다. 그동안 좀 차박으로 좀 다녔는데 모처럼 만에 또 한번 이렇게 주말에 백패킹을 나왔습니다. 지금 올라가는 산은 검봉산입니다. 검봉산. 들머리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 저는 구곡폭포 주차장 쪽에서 들머리를 잡았습니다. 지금 산행을 시작한 지는 한 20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초반에 계속 오르막길이라 영상을 거의 못 찍었습니다. 근데 조금 이제 완만한 길을 만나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근데 말한 중간에 보니까 또 이렇게 쭉 오르막길이에요. 오늘 저기 같이 동행하시는 파트너분은 또 저 위에 또 올라가 계시네요. <laughs> 초반에 경사가 상당히 좀 심해요. 좀 힘들다 이렇게 느껴지네요. 한달 만에 백패킹을 나와서 그런지 아니면은 초반에 급경사가 있어가지고 힘든 건지, 도 떨어지고, 아무튼 조금 초반부터 힘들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럼 천천히 <laughs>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는 비교적 맑은 편인데, 미세먼지는 좀 있네요. 이놈의 미세먼지.
내가 정상 아니야?
이쪽은 없네? 돌아가네.
모르겠어.
다 왔네요, 그러면요.
그러니까 꽤 많이 올라온 거야.
근데 원래 산을 갈 때는요, 초반에 천천히 올라가다가 마지막 하이라이트 구간이 있는 게 좀 낫긴 한데요. 워밍업을 좀 하고 나중에 치고 올라가는 게. 지금 올라가는 이 길은 계속 계속 올라갑니다. 쉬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데, 많이 힘드네요. 엘리시안 쪽에서 올라오는 길도 있고, 축구집에서 올라오는 길도 있고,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, 그 길보다는 좀 짧은 거리를 선택했는데, 계속 이렇게, 계속 이렇게 오르막길인지는 몰랐습니다. 와, 쉴 틈을 안 주는데요? 계속 올라가는 길입니다. 와, 지금 산을 올라온 지는 한 40분, 50분 정도 되는데요. 와, 피로도는 한 2시간 걸은 것 같습니다. 2시간 정도 걸은 것 같아요.
뭐든 꾸준히 해야 됩니다. 백패킹도 한 달 가까이 쉬었다고 올라오는데 이렇게 힘드나? 되게 힘들어요. <laughs> 지금 해는 거의 걸쳐 있네요. 자, 지금 잠깐 쉬고 있었는데요. 다 왔다고 부르네요. <laughs> 부지런히 올라가겠습니다. 자, 다 왔어요? 아니에요? <laughs> 한 5초 행복했습니다. <laughs> 지금 정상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약간 능선, 오르막 같은 능선길을 걷고 있는데 얼추 다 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
검봉산 정상에서 한번 쭉 구경을 하고요. 그리고 오늘 박지로 향해 지금 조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헬기장이 오늘 박지거든요. 다 왔습니다. 정상에서 한 50m? 오늘 박지입니다. 형님 고생하셨습니다. 예. 조망은 뭐 그렇게 딱히 볼 건 없습니다. 볼 건 없는데, 그래도 검봉산에 왔으니까 한번 경치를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딱히 뭐 조망을 볼 건 없는데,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망대 데크에다가도 텐트를 피칭할 수 있고, 또 뒤쪽으로는 또 헬기장이 있고, 그냥 박지로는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. 약간의 좀 만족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네요. <laughs> 아무튼 도착했으니까 해도 졌거든요. 텐트 피칭하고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저녁 먹으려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. 날씨가 좀 풀린 것 같아가지고 밖에서 먹으려고 이제 의자도 가져오고 테이블도 가져왔는데요. 막상 또 도착하고 나니까 좀 해 떨어지고 나니까 썰렁합니다. <laughs> 예, 오늘 먹을 거는 항상 먹는 대로 이제 육개장, 예, 그리고 햇반, 그리고 또 바로쿡, 그리고 반찬을 볶음김치, 예, 발을 팩에 넣어서 또 맛있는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습니다. 통째로 그냥 딱 되네.
딱 빼네.
예.
와, 전혀 없네. 검봉산에서 하룻밤 잘 보내고 내려온 지는 1시간 남짓 정도 내려왔고요. 급경사 구간은 거의 다 내려왔고 요 밑에 조금 짧은 경사 구간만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. 검봉산은 구곡폭포에서 올라가는 방향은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경사도 험하고, 경사도 좀 많이 높고 길도 좀 험하고 사람이 원체 안 다니는 길 같아요. 이정표도 정상 밑에 바로 하나 있습니다. 만약에 일로 오신다면 조금 멀더라도 강촌역에서 강선봉 찍고 검봉산 오는 코스, 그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짧은 코스로 올라오려고 이 길을 선택했는데 어저께 많이 힘들었어요. <laughs> 아무튼 남은 하산길 조심조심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파트너분은 또 저렇게 <laughs> 밀배를 하고 계시네요.